2022년 8월 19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0장 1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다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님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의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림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10장 1절로 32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노아의 세 아들 족보 세계 민족의 기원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족보란 한 가문의 계통과 혈통 관계를 적어 기록한 책입니다. 특정 가문의 혈통 관계를 기록하여 가문이 걸어온 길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창세기 10장은 노아의 세 아들 족보입니다. 인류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을 내리시고 방주에 탄 이들을 제외한 모든 지면의 생명체들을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각도로 생각하면 노아의 세 아들 족보는 새로운 인류에 대한 족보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족보인 거죠. 창세기 7장부터 시작된 홍수로 인하여 인류는 멸망하는 것 같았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셨는데 이제 더 이상 생육하고 번성할 수 없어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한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창세기 10장은 노아의 세 아들 족보로 나타납니다. 2절과 5절은 야벳의 자손, 6절로 20절은 함의 자손, 21절로 31절까지는 셈의 자손입니다. 세 아들을 통하여 새롭게 시작된 인류를 각 지역별로 흩어져서 함께 모여 살게 되죠. 총 70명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함입니다. 함의 자손에 대한 말씀이 아주 길게 아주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은 어떤 아들입니까? 노아로부터 저주를 받은 아들이죠. 그런데 노아에게 저주를 받은 아들의 족보가 무려 6절로 20절까지 말씀, 굉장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아버지에게 저주를 받은 함의 족보는 거의 언급되지 않아야 정상입니다. 물론 함의 자손들 중에는 이스라엘과 끊임없이 갈등을 유발시키는 블레셋과 시돈과 헷과 여부스와 아모리 등 신명기에 등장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의 뿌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계획은 차질 없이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외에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우리의 생각과 방법과는 전혀 다르게 이루시는 것들을 보게 되지요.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에 대해 이사야 44장 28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신 겁니다. 뿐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상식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수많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이 당장 내 눈앞에 이루어지지 않을 때, 여러 가지 장애물 속에 막혀 있는 것 같을 때 우리는 속상해하죠. 답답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답답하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한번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가 저주를 했다 하더라도 그 아버지의 저주를 뛰어넘는, 그 아버지의 울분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이 오늘 이 족보를 통하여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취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 본문의 족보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다시 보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방주로 부르셨습니다. 콜링하신 거지요. 그리고 다시 세상을 향해 보내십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의 삶과 똑같습니다. 성도, 거룩한 길을 걸어가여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 성도들이 모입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지요. 에클레시아는 에크라고 하는 전치사와 칼레오라고 하는 동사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에크라는 전치사의 뜻은 어디 어디로부터라는 뜻을 갖습니다. 영어에서는 from이라는 뜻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칼레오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의 콜에 해당하는 부르다의 뜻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어디 어디로부터 불렀다, 어디 어디로부터 불러 모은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어디 어디가 어디입니까? 바로 구원 밖이라는 거죠. 구원 밖으로부터 구원 안으로 불러 모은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부르심을 따라 모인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함을 받고 세상 가운데 살아갈 힘을 얻어 다시 세상 가운데로 파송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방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오랫동안 1년이 넘는 그 기간 동안 방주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가족들을 훈련시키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세상을 살아갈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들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로 흩어보내시고 세상 가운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지요. 교회가 모이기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기에 힘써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는 먼저 모여야 흩어질 수 있는 겁니다. 모이질 않는데, 모이기에 힘쓰지 않는데 어떻게 흩어지는데 힘을 쓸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보내시는 겁니다. 오늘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때가 있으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필요한 곳으로 하나님께서는 보내시는 겁니다. 이 노아의 세 아들의 족보는 단순히 한 가문의 족보가 아니라 세계 민족의 기원이 되며 우리 성도들이 스스로로 돌아볼 수 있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하루 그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하여 그들의 족보를 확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창조 계획을 따라 말씀하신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 능력의 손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반드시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꿈꾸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세상으로 나아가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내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기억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가 복음 증거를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드리며 모든 것을 다하여 모든 힘을 다하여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